역시 출근길엔 역사.
요하의 역사 칠 편 모용선비 시대 모용부가 성장 중인 한편 삼백십사 년 고구려 미천왕이 한사군을 정복, 사실상 한반도에서 중국 세력이 완전히 사라집니다. 삼백십구 년 중국 정권의 최비가 우문당 고구려와 함께 모용부를 공격합니다. 하지만 실패. 모용외는 요동성을 공격해 중국 세력을 축출, 단부를 공격해 완전히 흡수합니다. 이때부터 모용부가 만주 서부와 요하의 최강자가 됩니다. 삼백삼십칠 년 모용부는 우문부까지 흡수, 그리고 드디어 전연 건국을 선언합니다. 이 시기 우문부가 비운 시라무렌강 일대에서는 거란이 등장하며 새로운 변수가 생기죠. 삼백사십이 년 전연은 고구려를 침공, 왕실을 포로로 잡고 고구려를 크게 위축시킵니다. 그리고 기세를 몰아 중원까지 진출하는 최강국으로 성장합니다. 하지만 삼백칠십 년 저족의 나라 전진이 전연을 멸망시키지만 전진의 몰락 이후 후연이 다시 등장, 요하의 주도권을 재탈환합니다. 이 시점에서 판도는 요하의 후연, 시라무렌강의 거란, 만주의 고구려로 재편됩니다. 하지만 모용선비 중심의 요하는 고구려에서 불세출의 영웅이 등장하면서 깨지게 됩니다.